자진 출두서. 불효 막심한 아들은 안양시 석수동에서 연로하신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갑니다. 어머니께서는 거동이 불편하셔서 침대에서 낙상하시거나 화장실에서 넘어지시는 일이 잦습니다. 이를 곁에서 지켜보는 아들의 마음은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어머니가 화장실을 가실 때마다 혹여 큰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은 아들의 마음을 억누릅니다. 하지만 그 걱정과 두려움은 때로 어머니께 소리를 높이거나 낯선 말로 내뱉는 순간으로 변질되곤 합니다. 큰 소리와 협박은 보호하고 싶은 마음에 왜곡된 표현일 뿐, 그 본질에는 어머니를 잃을까 두려운 아들이 끓는 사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스스로를 뒤돌아보며 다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어머니를 향한 사랑이 변질된 모습을, 모습임을, 이런 모습이 어머니께 상처를 줄 수 있음을 자각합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를 책임지기 위해 결심합니다. 만약 또다시 어머니께 상처를 드리는 언행이 있다면 그 순간 바로 경찰서에 출두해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질 것을 다짐합니다. 이 결심은 단순한 형식적인 다짐이 아닙니다. 아들은 어머니께 더 이상 상처를 주지 않겠다는 간절한 마음과 함께 어머니를 향한 사랑을 더욱 올바른 모습으로 표현하기 위한 노력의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는 자신을 채찍질하며 어머니와 함께하는 삶의 무게를 온전히 짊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안과 사랑의 갈등에서 비롯된 이 이야기 속에서 아들은 어머니를 지키기 위한 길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그의 결심은, 그의 진심은 어머니를 향한 애틋한 마음의 증거이자 부디 더 나은 날을 꿈꾸는 작은 소망의 씨앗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다섯 시 삼십구 분 불효자 다짐.